<clears throat> 자, 정복자부터 갑니다. 일단 주룬 같은 경우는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부특성 룬 먼저 얘기하고 갈게요. 승전보 뭐 말이 필요 없고, 자, 세 개 중에 다 아무거나 다 들어도 되는데 보통은 요걸 많이 들죠. 그러나 좀 스플릿에서 좀 세고 싶다 그럼 요걸 들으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심판 회전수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냥 진짜 공속. 그리고 요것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가렌 Q에도 피흡이 되고 어차피 공속이 좀 높은 챔프라 가렌이 평타도 좀 어느 정도 때리기 때문에 피흡도 좀 됩니다. 그러나 보통은 이게 제일 좋죠. 그리고 셋 중에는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냥 요거 하세요. 딱히 이거 뭐 고를 필요도 없어요. 다 남들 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부특성으로 봤을 때 이제 빈막에다가 깨달음 요렇게 많이 들죠. 보통 원거리 챔프라던가 아니면 이속 빠른 애들, 아니면 미드 가렌이라던가 좀 철거 욕심 버리고 할 거면 이렇게 가시고, 철거 욕심 드실 거면은 요렇게나 아니면 요렇게. 요거 두 개는 이제 무난할 거면 이렇게, 좀 효율이 좋다 하면 이럴 때, 뭐 이거는 이제 잭스라든가 리븐, 레넥톤 빼방패를 뺄 수 없는, 뺄 수 있는 스킬이 없는 애들, 그런 애들 상대로 빼방패가 좋아요. 그래서 뭐 이런 <clears throat> 룬이면 보통 그냥 무난히 근접 챔피언들이나 아니면 좀 거리 조절이 가능한 그런 원거리 챔프나 이렇게 듭니다. 그리고 정복자가 최근에 너프를 먹었죠. 근데 너프를 먹었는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그 정복자가 원래 십 스택을 쌓아야 정복자가 발동이 됐는데, 그럼 가렌으로 치자면 큐 이 한다고 쳤을 때 Q 한번 때리고 이 네, 네 바퀴 돌면은 정복자가 돼요. 근데 지금 다섯 바퀴 돌아야 되거든. 그냥 별 차이 없습니다. 오히려 간접 버프라고 볼 수도 있어요. 남들은 힘들어졌으니까. 그리고 기발. 기발 들 때는 뭐 둘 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보통 버티는 룬이에요. 그래서 진짜 버틸 거면은 이렇게 가시고, 아니 난 버티면서 싸우겠어 그럼 이렇게. 대신에 스펠도 이렇게 할 땐 점화를 들어야겠고 이렇게 할 때는 텔을 들어야겠죠. 하이머딩거 상대로 되게 좋고요. 루시안, 베인, 퀸 이렇게 원거리 챔프들한테 기발 좋습니다. 근데 근거리 챔프한테도 가끔 쓸만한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이제 아칼리, 야스오 얘네한테는 조금 쓸만해요. 그래도 들고 갈만 합니다. 자, 그리고 착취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안 씁니다. 저는 이제 확실히 정복자나 이제 공속신이 없으면 옛날 옛날이 아니야 지금 가렌은 그 두 개가 없으면 가렌이 아니에요. 딜이. 아, 가렌 딜이 왜 저러냐, 왜 이렇게 꾸지냐 이런 느낌 확 오거든. 정복자랑 공속신 없으면 둘 중에 하나만 빠지더라도 그 느낌 확 와. 그래서 최대한 착취랑 기발 같은 거 잘 안 쓰려고 하는데 또 잘 맞는 애들한테도 좋아요. 일단 라인전 이기고 보는 게 최선입니다. 보통 착취 들면 룬 이렇게 들고 갑니다.
이게 장점이 뭐냐면 철거도 있고 비망도 있어요. 요 두 개가 가렌이랑 진짜 잘 맞잖아요. 요거 요것도 있고. 그래서 보통 이제 미드에서 많이 쓰기도 하고 top에서 쓰는데 미드에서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내 생각. 요즘엔 일단 top에서 일단 딱 쓰는 애들 몇 명 없는데, 말파이트 일단 패시브를 계속 끊어줄 수가 있습니다. 사 초마다 때릴 수 있으니까 말파이트 그 쉴드가 안 쌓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패줄 수 있고요. 오히려 이 정복자 가고 막 공속 엄청 공속템 많이 올려서 말파이트한테 이제 돌리고 있는, 있으면 말파가 방템 좀 나오면 그냥 말파가 박수만 쳐도 오히려 가렌이 이제 쫓기는 느낌이 나요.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초반에 더 세서 또 다이브도 치기도 좋고요. 초반에 말파이트 다이브 약하거든 초반에. 그리고 나서스. 나서스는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 하나 올린 게 있는데 그거 보시면 이해가 확 오실 텐데, E를 안 써야지 견제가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왜냐면 있으면 라인이 밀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서스가 타워에서 씨에스를 꾸겨 먹는데 정복자를 들면은 E를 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착취를 들어서 그냥 Q 좀 오히려 선만 조금 더해서 좀 짜증나게 괴롭히는 느낌으로. 그리고 제이스. 제이스 상대로는 해모품에 강해요. 이게 별 차이 착취를 사실 쓰지, 몇 번 쓰지는 못하는데 한 방 한 방이 좀 크게 들어가고, 또 가렌 스킬이 빠졌을 때 제이스가 해모폼에 보통 들어와요. 그때 이제 착취가 있으면 어느 정도 대응이 되는 느낌이에요. 좀 쫄아서 안 들어온 제이스도 많습니다. 착취 있을 때. 근접 내가 스킬이 빠지더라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일. 케일은 케일도 마찬가지예요. 착취 쓸 때 별로 없는데 한 방 한 방 묵직하게 들어갈 수 있어. 그게 그러니까 사 렙 때 이제 다이브 각이 무조건 오거든. 이걸 들면은. 정복자를 들면은 초반 딜 교환이 그렇게 가렌이 엄청 유리한 느낌이 별로 안 나요. 그래서 빅 웨이브 쌓기가 좀 힘든데 요거를 들게 되면 초반부터 좀 압박이 세게 들어가서 사 레벨에 이제 다이브 각이 무조건 나옵니다. 정글러 부르면 백 퍼센트고요. 상대 정글에 안 봐줬을 때 당연히. 그리고 우리 정글 안 오더라도 일 대일로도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딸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착취 갑니다. 그리고 또 케일이 원거리 챔프다 보니까 정복자가 없, 없, 없어도 좀 아이템 부분으로 좀 찍어 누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거리 대 원거리니까 이제 맞딜이 정복자가 굳이 없더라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미드에서는 뭐 피즈, 제드, 탈론, 르블랑 이런 거 상대로 짧은 딜교환에 일단 착취가 좋기도 하고 또 단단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착취를 들면은. 그거에다가 이제 철거도 들을 수 있는데 걔네 상대로 철거 터트리기가 쉽죠. 피즈나 뭐 제드 이런 거. 그리고 이거까지 들 수 있다는 거. 비망. 미드에선 비망 중요하죠. 정글러들이랑 많이 만날 거니까 상대 정글 뭐 그레이브즈나 킨드레드나 이런 거 비망 없으면 따기 너무 힘들어.
자, 룬은 한 이 정도고, 그리고 포식자가 바뀌었죠 최근에. 포식자는 따로 크게 설명 안 드릴 건데 왜냐면 연구가 덜 됐습니다. 자, 일단 미드 가렌으로 내가 포식자를 한번 들어봤는데 너무 안 좋아. 예전에는 그냥 아무 때나 포식자를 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좀 가까이 가고 나서 포식자를 써야 되잖아. 그래야 이속이 빨라지거든. 근데 그 차이가 좀 큰 것 같아. 가고 나서 쓰면 이미 뭔가 다 상황이 끝나 있는 느낌? 그래서 오히려 미드보단 top에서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가렌으로는 예를 들면 뭐 베인이나 칼리스타, 퀸 이렇게 아예 접근하기 힘든 애들 있죠. 그런 거 상대로 포식자 들고 이제 점멸점화 이런 느낌으로 연구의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근데 저도 아직 만나보진 않아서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누구한테 또 점화를 드냐 텔을 드냐 이거 물어보는 질문이 많아서 이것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무조건 텔을 드는 상대 라이즈, 뽀삐, 마오카이, 케넨. 자, 라이즈는 애초에 유지력으로 잡아먹는 거라 마나만 빠지면 그냥 다이브가 쉽거든요. 그래서 그냥 텔을 들어버리고요. 뽀삐 뽀삐는 좀 점화도 많이 드는 편이었는데 옛날에 오히려 점화를 많이 들었는데 그 세제뽀님 만나고 나서부터는 아 이건 점화가 아니다 싶어서 텔을 들었고, 잘하는 뽀삐 상대로 텔 드세요. 그리고 마오카이 마오카이도 점화 들면 한 번 딸 수 있어요. 사, 오렙 때 다이브 한번 각이 나오긴 하는데 만약에 못 땄을 경우 갭이 너무 커져. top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마오카이 이제 텔 쓰고 가는데 나는 할 거 없고 다이브도 안 되고 애매합니다. 그럼 그래서 그냥 텔 들어서 포탑골드나 좀 쉽게 쉽게 먹고 같이 마텔 쓰는 느낌으로. 케넨 케넨 같은 경우도 이제 반반 갈 거라 무조건. 사실 케넨이 가렌으로 케넨 킬 딸 수가 없어요. 사실 그 로밍이라든가 갱이 아니면 갱으로도 힘들고 뭐 어떤 부분에서든지 다 힘들기 때문에 그냥 텔 들어서 마파밍한 느낌으로. 자, 그리고 이제 텔이랑 점화 골라가는 상대, 이건 조금 많은데 갱플랭크, 카시오페아, 퀸, 루시안, 판테온, 세트, 블라디, 레넥톤. 이거 이외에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이건 얘는 좀 골라갑니다. 이게 왜 골라가냐면 그 상태 조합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돼. 우리 나랑 우리 정글, 상대랑 상대 정글 이렇게 판단. 예를 들면 이제 상대 top이 레넥톤인데 정글이 앨리스예요. 그리고 우리 팀은 나는 가렌이고 우리 팀 케인이야. 그럼 케인이 보통 알피지를 할 건데 앨리스는 초반부터 막 움직일 건데 애초에 레넥이랑 조합이 좋으니까 top이 많이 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다이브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좀 어느 정도 보완하기 위해 텔을 드는 경우. 점화 들었다가는 그 앨리스가 계속 오면은 그냥 개망하는 거라 뭐 이럴 때는 좀 골라서 들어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저 추가할 부분이 하나가 있다, 또 있는데 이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트롤 같지만 생각보다 괜찮은 게 뭐냐면 점멸을 버리고 텔에다 점화 드는 거. 이거는 이제 저도 많이 안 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몇 번 해봤어요. 일단 헤카림 상대로는 실험이 끝났어. 너무 좋아. 헤카림 상대로는 이제 무조건 점멸 버리고 가고, 모데카이저도 생각이 딱 들었는데 모데는 제가 사실 안 해보긴 했는데 좋을 것 같아. 얘네가 공통점이 있는데 뭐냐면 육 렙 전에 갱홍이 안 좋아요, 둘 다. 그리고 또 둘 다 근접이라서 원거리에 비해서 플래시가 고정적으로 필요하진 않습니다. 일 대일 할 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점멸 점화 들고 상대가, 그러니까 헤카림이 텔이랑 점화 드는데 서로 점화니까 라인전 똑같은데 상대가 텔까지 쓰는데 나는 점멸 이제 근거리 대 근거리다 보니까 점멸 쓸 데가 별로 없어요, 사실. 도망가거나 따라가거나 아무튼 좀 극단적인 상황에만 쓸 수 있지 딱 비슷할 때는 쓸 데가 없어. 오히려 헤카림이 우세거든요, 텔 타고 오면은. 그래서 아, 나도 그냥 점멸 버리고 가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 헤카림한테. 근데 그게 약간 모데한테도 같이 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데도 갱홍이 너무 꾸지고 라인전 좀 빡센 느낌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약간 연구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모데카이저 상대로. 자, 이렇게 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시청 고마워요.